도전 정신이 살아 숨쉬는 열정의 레이스, 그 열정의 마지막 순간에 영광의 선수가 가려집니다. 그 주인공이 되기를 바라는 7명의 선수들, 4번 이형민, 2번 김영섭, 5번 전경호, 7번 김종혁, 1번 문인재, 3번 송현희, 6번 김우현 선수가 그 대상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우수급 결승 경주는 오늘 6연속 입상에 도전하는 1번 문인재와 특선급 출신의 저력 있는 2번 김영섭, 그리고 젊은 패기가 넘치는 5번 전경호 등 노련미와 패기로 각자의 매력이 넘치는 선수들 간의 대결인데요. 먼저 1번 문인재 선수, 최근 모습이 좋은 가운데 오늘 신중하지만 과감한 경주를 펼쳐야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바로 6연속 입상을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이죠. 자, 1번 문인재 선수는 대열 네 번째 위치합니다. 그리고 대열 바깥쪽에서 움직이는 2번 김영섭 선수, 올 1월부터 우승급에서 출전하고 있습니다. 데뷔 이후 거의 대부분의 경주를 특선급에서 활약했던 8기 김영섭 선수, 금요일에 4연속 입상은 좌절됐지만 어제 다시 저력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그리고 대열 다섯 번째 있는 5번 전경호 선수, 최근 모습이 아주 좋은 선수입니다. 26기 전경호, 대부분의 경주를 선행으로 임하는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오늘 결승 경주인 만큼 또 선행력을 자랑할지 여부가 관심이 모아집니다. 자, 대열 후미 쪽에 2번 김영섭, 5번 전경호, 1번 문인재 3명의 선수가 모여 있습니다. 자, 그리고 4번 이형민 선수 금요일과 토요일 이틀 다 추입전법으로 우승을 기록했고요. 7번 김종혁 선수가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 이틀 다 2위의 성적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 자, 대열 앞쪽에서 이동하는 5번 전경호 선수입니다. 5번 전경호, 이어서 1번 문인재, 2번 김영섭, 6번 김우현, 4번 이형민, 7번 김종혁, 3번 송현희 선수, 놓치고 싶지 않은 결승경주 우승의 자리를 위한 앞으로 전진하고 있습니다. 5번 전경호 선수가 계속해서 대열을 끌어갑니다. 이어서 1번 문인재, 그 뒤쪽으로 2번 김영섭 선수입니다. 5번, 1번, 2번, 5번, 1번, 2번 선수가 마지막 결승선을 향해 갑니다. 5번 전경호 선수가 한 바퀴 반 이상을 끌어갑니다. 5번 전경호, 바깥쪽 1번 문인재, 5번 전경호, 1번 문인재, 2번 김영섭, 1번, 5번, 2번. 제5경주 순위가 확정됐습니다. 1위 1번, 2위 5번, 3위 2번.